보라고 짜는 건데 순서 색깔 정하는 거는 그냥 순서대로 그냥 이렇게 번호구나. 네, 이거 선수. 알참 1번이요? 3번. 그래서 1번. 우린 역시 파란. 우리 카드 파란색.
사무장님 버튼을 눌러주세요. 3순위입니다. 자, 파란색 공이 나왔습니다. 우리 카드가 파란색 공이었는데 카드가 3순위로 확정되는 순간이고요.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순위에 따라서 외국 선수 지명을 팬들이 이제 신영철 감독이 어떤 선택을 할 것인지.
우리 카드 배구단은 알렉스 선수를 지명하겠습니다.
네, 알렉스 선수를 실력을 검증받고.
이효동 백에 알렉스가 받아냅니다. 높게 띄워줍니다. 알렉스죠? 백어택 뚫었습니다. 알렉스. 알렉스의 서브 잘 들어갔습니다.
No, I'm really.
자, 그러면 소감 한 말씀. 네.
Thank you very much. Bye bye, everyone. Thank you very much.
예, 뭐 꿈은 꾸지 않았고요. 뭐 운이 좋았다고 이제 표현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예, 그런 것 같습니다. 예, 저는 뭐 만약에 우리가 1라운드 1순위에 나온다면은 저는 알렉스 선수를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예, 알렉스 선수는 뭐 테크닉과 그 이제 서브, 뭐 공격력 파워라든가 이제 배구를 어떻게 보면 이제 좀 할 줄 아는 선수이기 때문에 아마 저희 팀 선수들하고 잘 융화가 되지 않을까, 예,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가오는 시즌에는 좀 더 새로운 모습으로 또 도전하는 마음으로 좀 변화된 모습으로 좋은 경기를 해 보이겠습니다.